안녕하세요. 빵패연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갤럭시 버즈 프로 언박싱 영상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갤럭시 버즈 시리즈에 몇 가지 아쉬운 점들이 있어서 커널형인 갤럭시 버즈 프로를 구입해 봤습니다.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상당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었습니다. 다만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없고 대체 기능으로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은 있었지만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대체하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또한 오픈형을 사용하고 싶어서 버즈 라이브를 구매를 했지만 겉도는 밋밋한 사운드와 오픈형만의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은 on, off 시에 차이점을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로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버즈 시리즈 제품 중에 최상급인 버즈 프로를 구입해봤습니다. 갤럭시 버즈 프로 박스는 전작들과 비슷한 형태로 포장되어 있고 최상급 제품이라고 하기엔 박스 디자인이 차별성이 없어서 다소 아쉬운 부분으로 보였습니다. 그럼 제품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박스를 개봉을 하면 구성품으로 갤럭시 버즈 프로, USB C타입 케이블과 여분의 ear cap이 들어있습니다. USB C타입 케이블, 여분의 ear cap 세 쌍이 들어있습니다. 갤럭시 버즈 프로의 충전형 케이스와 earbud가 들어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품 언박싱과 제품 구성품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갤럭시 버즈 플러스와 갤럭시 버즈 라이브, 그리고 이번에 구입한 갤럭시 버즈 프로의 장단점을 비교해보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